완연한 가을, 황금빛 들녘은 보기만 해도 넉넉하고 풍성함이 느껴집니다. 하지만 계속 줄기만 하는 쌀 소비량을 생각하면 마냥 반가운 것만도 아닌데요. 이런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해 진천에서 새로운 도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화제현장 이곳에서 다녀왔습니다.
진천 버스터미널에서는 하루 종일 고소한 냄새가 가득합니다. 올 여름에 문을 연 작은 빵집 덕분입니다. 버스 승객뿐만 아니라 일부러 걸음을 해서라도 찾는다는 빵. 불과 몇 달도 되지 않아 손님들의 입맛을 사로잡은 이 빵은 진천에서 수확한 쌀로 만들었습니다.
소화가 잘 되지도 않았는데 여기서 리뷰도 보고 그다음에 먹어보면 괜찮을 것 같고, 그다음에 할머니나 나이 드신 분이 먹으시면 팥도 있고 그냥 남녀노소 상관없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좋을 것 같습니다.
쌀 수요가 적다 보니까 뭐 이제 농촌에서는 그런 어려움도 있을 것 같은데 뭐 쌀을 많이 사용하면은 아무래도 이제 농촌도 좋고 이제 여기에서 다른 분들도 이제 쌀을 많이 드시, 드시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래서 여러모로 좋을 것 같아요. 시골도 그렇고.
빵을 만드는 쌀은 가루미라는 품종입니다. 보통 쌀보다 더 찰지고 식감이 부드러워 빵 만들기에 적합합니다. 진천에선 쌀빵에 대한 수요가 늘면서 연간 팔십여 톤가량의 쌀을 소비하며 국수, 과자 등 다양한 식품 개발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농촌진흥청에서는 가루쌀을 활용한 제빵 기술 개발로 밀가루빵 못지않은 부드러운 식감과 맛을 선보이며 소비자들로부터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쌀 생산부터 도정, 제빵까지 모든 과정이 한 곳에서 이뤄지다 보니 건강한 로컬푸드라는 인식이 자리를 잡았습니다. 쌀빵에 적합한 품종을 연구하고 밀가루빵과 식감이 비슷한 빵을 만들기까지 쉬운 일은 아니었습니다. 진천에서 정미소를 운영하던 정찬성 씨는 해마다 쌀값 고민을 해야 하는 농가를 살리기 위해 쌀 가공식품에 눈을 돌렸습니다. 쌀의 특성을 잘 알기에 더 쉽고도 어려웠던 일. 농가를 설득해 가루미 생산을 독려하고 관계기관으로부터 기술을 지원받아 쌀빵에 적합한 재료와 배율을 찾았습니다.
맛있네.
네.
어, 맛도 좋고 오늘 빵 잘 나왔네.
참 좋아요. 예, 괜찮죠?
어.
밀가루를 섞지 않은 백 퍼센트 우리 쌀로 만든 쌀빵. 농촌마을 작은 빵집에서 시작한 쌀빵은 입소문을 타면서 대통령 표창까지 받았습니다.
처음에는 쌀빵을 전문으로 하는 사람도 없었고, 어, 이 비율도 다르고 또 습성, 반죽까지 다 달라가지고 연구 개발했는데 애를 많이 먹었습니다. 그렇지만은 어떤 투지를 가지고 밀가루를 넣지 않는 그런 쌀빵을 개발하기 위해서 무한 노력을 해서 지금까지
가루미는 일반 쌀보다 잘 부풀어 오르고 독특한 향이 있어 밀가루빵 못지않은 풍미를 더합니다. 백 가지가 넘는 쌀빵을 만들 수 있었던 것도 가루미 덕분입니다.
농촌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이 쌀빵으로 소비 전략을 늘리고 있습니다. 아, 우리가 쌀빵을 더 많은 소비층을 늘리기 위해서 연구 개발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쌀은 밥이라는 공식을 깨고 쌀빵 연구에 매진한 농부의 도전. 그 작은 시작이 쌀 농가의 희망이 되고 우리 먹을거리의 큰 숙제를 풀어내는 열쇠가 되길 기대해 봅니다.